호텔 캘리포니아 호텔 캠핑카. 이거 광어 우럭은 없네? 광어회를 꺼냈습니다. 지금 두 팩인데 이거 한 팩. 한 팩은 냉장고에 있어?
응.
맛이 어때? 이거 시골집에서 가져온 거야?
응.
시골집에 사과도 있어?
응. 두 번째 집 아줌마가 하나 주신 걸 먹으라고.
이거 얼었다.
너 좀 놔둬.
괜찮아 이거? 얼어도?
어.
여기 삼포 해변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어제는 주문진 해변, 오늘은 삼포 해변. 주문진항에서 이거 광어 3kg짜리 6만원에 사가지고 지금 이제 오늘은 주말 토요일, 지금 몇 시야? 1시. 와, 삼포 해변. 이야, 뒤에는 이렇게
캠핑장이야, 캠핑장.
솔밭, 소나무밭 있고요. 아이고, 여기 맥스팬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시원합니다. 문 다 열어놓고요. 창문, 그 다음에 케이크창 다 열어놓고, 야, 이거 수트. 화장실도 저희 도착하면 화장실도 이렇게 창문 열어놓고 이거 다 열어놓습니다. 이렇게 환풍을 잘 시켜야 돼요. 그래야지 냄새가 안 납니다. 아까 오면서 에쓰오일, 여기 어디죠? 무슨 해변이야? 아야진해변 바로 전에 그 에쓰오일 있습니다. 거기서 기름 넣고 그 다음에 물도 채우고, 거기 이제 사장님이 되게 좋으세요. 물 가득 채웠습니다. 물 굉장히 중요하니까 물은 항상 주유소에서 기름 넣고 채우시면 됩니다. 그렇죠? 진리입니다. 진리. 물 넣기 아주 쉬워요. 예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